이천십일 년 일 라운드 전체 십일 순위에 골든스테이트에 지명된 뒤 리그 최고의 삼 점 슈터로 불리며 골스 왕조의 중심에 섰던 클레이 탐슨이 지난 시즌을 끝으로 골든스테이트와의 십삼 년 동행을 마무리했습니다. 그의 댈러스 이적은 이번 오프시즌에서 가장 화제가 된 소식이었고 과연 탐슨이 새로운 팀에서 어떤 모습을 보일지가 관심사였는데요. 기대보다는 다소 밋밋한 활약을 보여주고 있는 클레이 탐슨이 오늘 이적 이후 처음으로 골든스테이트를 방문했습니다. 이날 골든스테이트는 구단 차원에서 대대적으로 탐슨을 환영하는 행사를 열었고 그만큼 오늘 경기는 결과만큼이나 다양한 의미가 있었는데요.
N B A draft, the Golden State.
Let's extend our captain hats to the four Thompson.
공교롭게도 경기 첫 득점을 올린 선수는 탐슨이었으니 커리의 수비를 공략한 탐슨은 손쉽게 자유투를 얻어냅니다. 그러나 클레이 탐슨에 대한 커리의 예우는 여기까지였고 곧바로 직후 포제션에서 스크린을 타고 삼 점을 성공시킨 커리는 이번엔 절묘한 패스로 앤드류 위긴스의 덩크를 만들어주더니
Times you overreact when you're closing out. I like this.
Thompson is down low, stripped of the ball. He's turned.
클레이 탐슨의 레이업 시도까지 정확하게 긁어냅니다. 한편 탐슨의 수비 앞에서 코너 삼 점을 성공시킨 드레이먼드 그린은 나지 마샬의 삼 점을 막아내는 기막힌 수비력을 과시했고 그렇게 초반 코트 분위기는 골든스테이트가 장악해갑니다. 하지만 댈러스에는 최근 경기력이 엄청난 어빙이 있었으니 디앤서니 멜튼의 부담스런 수비에도 and one을 얻어낸 그는 직전 덴버전에서 사십삼 점을 올린 상승세를 이어나가려 했고 부상에서 돌아온 데릭 라이블리의 존재감도 여전했습니다. 물론 스테픈 커리의 좋은 슛감을 내세운 골든스테이트는 상대와의 화력 대결에서 아직까지 앞서 나가는 분위기였죠. 스테픈 커리가 일 쿼터에만 무려 십이 점을 쓸어 담은 가운데 그래도 추격하는 댈러스에게 한 가지 반가웠던 소식은 최근 기복이 심하던 돈치치의 컨디션이 좋았단 것이었고
Nice rejection inside by Daniel Gafford. Thompson back in, the triple, good.
그동안 골스에서 자주 보여줬던 속공 삼 점을 탐슨이 터트립니다. 골든스테이트 팬들로서는 여러 감정이 교차할 장면이었고 돈치치가 이끄는 댈러스의 이 쿼터 추격은 훌륭했는데요. 자신에게 오는 집중 견제를 역으로 활용한 루카 매직은 골든스테이트가 고질적인 턴오버로 더 이상 달아나지 못하자 환상적인 유로스텝까지 구사하며 상대 타임을 유도합니다. 역시 돈치치가 살아나니 댈러스의 경기력이 올라오네요. 반면 홈팀의 장점이라던 벤치 생산력은 눈에 띄지 않았고 골스의 벤치를 이끌어야 할 버디 힐드가 부진에 허덕인 사이 루카 돈치치가 농구 교실을 설립한 댈러스는 역전에 성공했고
Hardy in the corner, he's got Klay. A fake, a fire, And a triple.
How many?
Gafford outside, Thompson a three, another one! Klay knocks in two from deep in a row. Three threes.
클레이 탐슨은 친정 팬들에게 비수를 꽂는 back-to-back 삼 점을 터트립니다. 그동안 부진하다가 고향에 오니 갑자기 기억이 떠올랐네요. 한편 탐슨의 폭발에 묘한 미소를 짓던 커리는 코트로 돌아왔으나 이미 경기 흐름은 원정팀 댈러스가 장악한 지 오래였고 돈치치에 이어 어빙까지 적절한 득점 가담에 나선 사이 홈팀 골든스테이트의 문제는 자신들의 턴오버였습니다. 그리고 가장 큰 지분을 차지한 선수는 스테픈 커리였죠. 그렇다고 돈치치를 제대로 제어하지도 못한 골든스테이트는 일 쿼터까지의 좋았던 분위기를 너무 쉽게 내주는데요. 그나마 스테픈 커리가 클레이 탐슨 앞에서 서커스 샷을 메이드하며 골든스테이트는 완전히 처질 위기에선 탈출했으나 어쨌든 전반전은 탐슨과 돈치치가 활약한 원정팀이 앞서갑니다. 그러나 분위기 반전이 필요한 골든스테이트는 커리의 driving 레이업과 루카 돈치치의 야투를 위긴스가 막아내며 후반을 출발하더니 위긴스는 이번에도 좋은 수비로 돈치치의 실책을 유도합니다. 수비력이 살아난 골든스테이트는 스코어 역전에 성공했고 슛감이 좋던 탐슨이 갑자기 친정사랑 에어 볼을 날린 사이
Finals. Winning it last year. Curry triple, Lively the defense. Lively was right there and Curry.
여기서 나온 스테픈 커리의 삼 점은 약속의 삼 쿼터를 떠올리게 합니다. 댈러스에 돈치치가 있다면 골스에는 역시 커리가 있네요. 후반에 경기가 말리던 돈치치는 타임 이후에도 실책을 저질렀고 상대적으로 커리에게 견제가 쏠리자 이를 활용한 잭슨 데이비스는 기민한 속공 참여까지 보여주며 약속의 삼 쿼터에 한몫 보탭니다. 여기에 디그린의 삼 점마저 터지자 격차가 크게 벌어지나 했죠. 다만 댈러스가 이 구간에서 완전히 무너진 건 아니었는데요. 잊을만 하면 나오는 실책이 잘나가던 홈팀의 발목을 잡은 사이 한때 십삼 점 차로 몰리던 댈러스는 다시 추격전에 들어갑니다. 다만 이 무렵 카이리 어빙의 파울 트러블은 변수가 될 만했고 비록 전반부터 문제였던 홈팀의 자유투 울렁증은 계속되었으나 그래도 골든스테이트에는 스테픈 커리가 있었습니다. 많은 득점과 함께 커리는 어느새 열 번째 어시스트를 눈앞에 뒀고 덕분에 홈팀은 어렵게나마 주도권을 지키고 있었죠. 두 팀 모두 승패를 알 수 없는 상태에서 파이널 쿼터가 시작되었고 골든스테이트의 과제는 커리가 없는 구간의 생산력이었는데요. 이 쿼터와 마찬가지로 세컨 유닛들의 득점력이 시원치 않은 사이 어빙과 돈치치가 모두 나온 댈러스는 격차를 거의 지워냅니다. 결국 종료 십 분을 남기고 원정팀은 기어이 균형을 맞추었죠. 스테픈 커리가 걱정스럽게 경기를 지켜보는 가운데 후반전에선 다소 잠잠하던 탐슨이 추격의 삼 점을 성공시키더니 이번엔 driving 레이업까지 추가하며 팀에게 리드를 선사합니다. 이제 서서히 클러치로 접어들고 있는 시점, 팀의 중심을 잡아야 할 커리가 reverse 레이업을 놓쳐버리자 당황한 골든스테이트 선수들이 동점을 만들지 못한 사이
Rebound by Dallas. Grimes will gallop.
Thompson.
Klay, three, good!
클레이 탐슨이 왜 자신을 버렸냐고 시위하는 삼 점을 터뜨립니다. 체이스 센터에 모인 관중들로선 침묵할 수밖에 없었죠. 설상가상 드레이먼드 그린이 충분히 넣어야 할 레이업을 날린 반면 이를 파고든 댈러스는 개포드의 and one으로 속공을 마무리합니다. 골든스테이트 입장에선 무려 오 점을 손해본 모멘텀이네요. 시간상 여기서 더 밀리면 그들의 역전이 어려워지는 순간. 하지만 승기를 잡나 했던 댈러스에게 돈치치의 턴오버는 뼈아팠고 이제는 뭔가 해줘야 할 커리가 희망을 잇는 풀업 점퍼에 이어 승부를 다시 일 점 차로 만드는 클러치 삼 점을 성공시킵니다.
The stars have come out shooting tonight. Doncic, Gafford, the collision while airborne. What defense?
게다가 직전 레이업 미스로 체면을 구겼던 드레이먼드 그린은 개포드를 완벽하게 막아내는 기막힌 수비를 시전했죠. 그렇게 골든스테이트는 코트 분위기를 제대로 가져왔고
Curry and Doncic for the lead.
클러치에서 바짝 힘을 낸 커리의 레이업이 림을 통과하며 탐슨과 커리의 showdown에서 다시 커리가 앞서 나가는데요. 팬들이 바라던 엄청난 슈퍼 클러치가 펼쳐진 상황. 경기 내내 잘해주던 탐슨이 영웅이 될 기회를 놓치더니 루카 돈치치마저 회심의 fadeaway 점퍼를 날려버렸고 이제 홈팀에게 승리를 굳힐 수 있는 절호의 찬스가 찾아옵니다.
A screen by Green, the switch to Lively. Three, Curry. Oh!
그리고 오늘 경기의 주인공은 스테픈 실리였습니다. 수비수가 대놓고 붙었음에도 그의 hot hand를 식힐 수는 없었고 커리의 나잇나잇 세레모니와 함께 승부가 사실상 결정되나 했죠. 그런데 이때 퀸튼 그라임스의 삼 점이 댈러스의 희망을 살리는데요. 문제는 댈러스의 파울 작전 상대가 하필 커리였던 점이었고 스테픈 커리가 침착하게 모든 자유투를 메이드한 사이 클러치에서 실망스럽던 돈치치의 장거리 삼 점이 실패하며 이 엄청난 혈투의 승자는 골든스테이트로 결정됩니다. 친정 방문에 나선 탐슨은 삼 점 여섯 개를 터뜨리며 분전했지만 클러치를 접수한 커리의 퍼포먼스를 넘기에는 역부족이었고 오늘 그의 클러치 대활약은 그야말로 커친놈이었습니다. 골스팬들에겐 낭만과 승리를 모두 챙긴 최고의 하루였네요. 말 그대로 소문난 잔치에 도파민이 넘쳤던 명승부였고 아직도 스테픈 커리는 리그 최고의 선수임에 분명합니다.